얼마 전에 깨우침을 제가 얘기한 적이 있어요. 뿌리는 몸통 가지를 위한 깨우침이 있는 것이고, 몸통은 뿌리를 통해 깨우침이 있어 가지를 위한 삶인 것이고, 가지는 열매를 맺기 위한 삶이 있다고 그랬어요. 육생의 열매. 그러니까 깨우침의 삶의 차원이 들린 것이죠. 근데 뿌리의 깨우침은 뭐야? 천지 대자연의 품으로 돌아가는 것을 아느냐? 그 길을 아느냐? 원시반본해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음양합의 공의수를 왜 이루려 하느냐? 너희가 아무리 길을 찾는다 하더라도 그 천지 어버이의 그 깊은 뜻을 알고 그 품으로 돌아가는 그 길을 모르면 그거는 육생의 깨달음, 지기의 깨달음, 마천루의 깨달음 뿐이지, 천기가 내려서 이 지기의 육생과 화합을 일으키는 깨달음은 아니에요. 어떤 외국인 스님이 그러더라고. 이 깨달음은 뭐냐? 도는 뭐냐 했더니 산에 올라가는데 왼쪽으로 올라가는 길도 있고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길도 있고 바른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대. 그 산이래. 물어보고 싶어. 올라가서 뭐 할 것이냐? 깨달음은 해탈한대. 열반에 들어간대. 열반에 들어가는 그곳이 어디인 줄 아느냐? 몰라. 그들이 만들어 놓은 삼천 대천 세계라는 것밖에는 몰라. 그것도 옥이야. 삼라만상의 옥에 갇혀 있어. 거기에서 나와서 윤회를 시켜서 그대가 그 다 씻지 못한 때를 씻어내게 해줘야 되는 게 진정한 깨달음을 가진 이들이걸라. 그게 바로 천지 어버이, 대자연의 품, 천의 기운으로 돌아가는 그것을 너는 아느냐는 것인데 그것을 몰라요. 깨달음, 깨달음, 깨달음. 깨달음은 열반을 들어 해탈을 해갖고 아무것도 없. 대승기신론이 그렇게 그 깨달음 차원을 가지고 노는데 얼마까지 그래야 될지 모르겠어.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계셔. 천지대자연. 그 품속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 그 품속으로 들어갈 때만이 진정한 깨달음이 되는 것이지. 불경을 설한 싯다르트 품 안에 들어가는 것은 싯다르트 그 품 안에 갇혀져 있는 옥에 불과한 것이에요. 개신교 성경에서 얘기하는 천당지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어찌 어버이 품이고 모든 인의 기운은 어버이의 자식이다, 어버이의 만 백성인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의 세포도 빠뜨리고 어버이 품 천교로 돌아갈 수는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원시반본, 원시반본, 원시반본이 뭔지도 모르는데 하층에 우리 도반님까지 저 원시반본 하고 싶어서 왔어요. 원시반본. 자타일시 성불도를 해야 돼요. 자타일시 성. 그 엄청난 것을 어디에서 만들어 갖고 입으로만 그냥 입으로만 할 수 있어도 내가 찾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아. 그렇지만 진정한 뿌리의 깨달음을 알고 천지 어버이의 품으로 돌아가는 그 길을 깨달은 그러한 선지자는 어떡할 때만이 그 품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법을 설해주고 한 뜻만이라도 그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아무리 말법 시대라고 하지만 행이 따르지 않는 말의 법은 없어요. 언행일치, 말과 행이 가까워질수록 내가 뜻하는 바대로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천지 대자연 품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인기는 천기의 원소인 만큼의 영원불멸하는 것이고, 지기에서 만들어지는 삼라만상에 일어나는 모든 현상과 모든 물질과 모든 육생량은 나중에는 없어질 것들이고 지수화풍체로 돌아갈 것이라. 여기에 빠지면 탁해진 나의 에고 더 이상 밝혀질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눈에 보이는 육생량만을 위해 살아왔어요. 이제는 후천시대라는 것은 주어진 너의 육생량을 이것을 쓰고자 찾아온 아쉬운 이들에게 어떻게 먼저 줄래? 그들의 아쉬움을 어떻게 먼저 채워줄래? 이게 더 갖고 있는 이들이 앞으로 행하며 살아가야 할 것이에요. 이게 선순환이라는 것이죠. 이 선순환이 자리하지 않으면 인간 세상 조화와 균형은 깨지고 맙니다. 조화와 균형은 상생이에요. 우리는 상생 상생 그러죠. 상생 상생. 근데 어떻게 상생을 이루어야 하는지 아는 이가 있습니까? 그쵸? 덕되게 살아라, 덕되게 살아라. 이루어라, 이루어라. 나 덕되게 살고 싶어. 근데 어떻게 해야 덕된 삶을 살아가는지 좀 가르쳐 달라는 얘기예요. 어떻게 해야 이로운 삶을 살아가는지 가르쳐 달라는 얘기죠. 이것을 못해 조화와 균형이 깨져. 그러면 이 조화와 균형이 깨지는 게 하부구조, 서민들 때문입니까? 가진 자, 있는 자, 누리는 자는 상층의 상부 구조에 있어요. 그들이 그들 걸 지키기 위해 조금씩 던져주면 하부구조, 그 서민들이 그걸로 먹고 살라고, 그러니까 내 말을 잘 들라고 심의 논리로 그렇게 이끌어 가는데 조화와 균형이 깨질 수밖에 더 있겠습니까? 자기 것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 해야 먼저 주느냐? 한번 깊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그대에게는 그리도 많은 육생의 재원을 주었을 것일까? 이란의 육생의 재원을 많이 준 이들은 대기업의 총수를 한다면 진짜 보이지 않는 빈물질의 차원의 그 에너지를 준 자들은 누구이냐? 정신적 차원의 지도자라는 것이죠. 그럼 물질적 차원의 지도자가 위인가? 정신적 차원의 지도자가 위인가? 물질적 차원은 이란이에요, 육생은. 빈물질 차원의 정신적 지도자가 우선인 것이죠. 과연 쓸 수 있는 그 쓰임의 에너지, 그 정신량을 이 CEO한테 어떻게 덮어줄 것인가? 다시 우리는 이제 국가로 돌아가 봅시다. 국가의 수장은 최고의 권력이지 또 최고의 에너지원이에요. 만백성에게 보이지 않는 삶의 질을 높여줘야 하는 건 국가의 수장이 해야 할 일이고, 그만한 철학이 있어야 되고 가치가 있어야 되고 이념이 있어야 되고 사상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게 부재되면 부재되는 만큼의 표적적인 일이 발생을 해요. 왜 그러한 표적이 발생할까요? 그 짓을 다 하지 못하면 그 짓을 다 하게끔 일련의 어떠한 상황들이 일어나요. 안 좋은 것. 내가 잘하면 잘하는 만큼의 표적이 나한테 들어온 것이고, 못하는 못하는 만큼의 표적이 나한테 들어오는 것이라, 이게 표적이라는 사실을 일깨워 줄 수 있는 진정한 정신적인 지도자가 옆에 자리하고 있다라면 큰 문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없기 때문에 문제인 것이고, 그리고 권력용도 육생양이요, 인기운도 육생양이고, 또 자기를 뽐내고 하는 것도 육생양이고, 모두가 참된 나의 진화를 잃어버렸을 때 에고적 차원에서 나오는 것이라 이들은 나중에는 안타깝게 실이 정치에 관여를 해버리고 말아버려요. 그러면 정신적 지도자의 차원을 잊어버리는 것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말입니다. 어떠한 신앙적인 단체, 4대 종교건 7대 종교건 우리 그 지식적 자원에서 정해놓은 그런 종교적 집단은 정치에 관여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좌파 우파 그 어느 누가 찾아와서 소통을 즐겨줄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돼야 하는 것인데, 문제는 그곳에 다니는 신도들, 도반들, 그들의 정신이 깨어 있어야 돼요. 어떤 분이 어떤 자리에서 어떤 정치를 하는데 얼마만큼 나한테 이로움을 줄까? 사는 정을 위해 있는 거고 정은 사로 인해 비롯되는 것이라. 무엇이 우리 삶에 이롭고 무엇이 우리 삶에 이롭지 않은가, 그 눈을 떠야 하는 게 각종 도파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도반들이 해야 할 일이에요. 근데 도반들이 어디에 빠져 있냐? 나는 법에 빠져 있어요. 법은 무슨 술이지. 그대가 정확히 나가는 정의 법을 모르기 때문에 사행에 시달려. 그래서 우리 스승님, 우리 스님, 우리 목사님, 우리 법사님, 거기에 빠지는 거예요. 왜? 그 안에는 나의 에고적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기복이 자리하고 있어요. 에고가 그리도 무서운 것이라고. 그렇다면 정녕 이 종교를 이끌어 가는 선지자들, 운용의 주체들, 그들이 진짜 참된 나의 진화를 가지고 이끌어 가는가? 진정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어디인가? 그것을 바로 알고 있느냐는 것이에요. 과연 알고 있을까요? 그러한 곳 한 곳만 있어도 우리는 치우치질 않는다는 얘기예요.
정신적 지도자가 육생양 육생 물질에 빠져있고 권력에 빠져있고 인기에 빠져 있으면 에고로 가득 찬 것이라. 진짜 사 속에 정이 있고 정 속에 사가 있어. 그러면 착할 선은 뭐냐? 인간의 심성은 우선은 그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착한 차원이기 때문에 사가 무엇인지 정이 무엇인지 그것을 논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착한 선이라는 그 기운이 없더라면 치우친 사, 바르다는 정, 이거의 관념이 없어져요. 잘못하면 착하고 바른 것, 착하고 바른 것. 왜 분별도 잊어먹게끔 그러한 것에 초창기부터 빠져 있다면 선의 개념을 몰라요. 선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대가 나한테 오는 것이에요. 그건 기운으로 나타나요. 선천의 기운으로 나타나는 게 선의 개념이에요. 그걸 성정이라고 하는 것이죠. 타고나는 것입니다. 그걸로 그 기운으로 인해 이제 모든 인연이 찾아올 때 어떻게 그대에게 이로움을 주는가, 어떻게 먼저 주고 후에 받을 수 있는가. 이 정과 사의 차원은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이라. 상생상생, 말로만 상생, 어떻게 일으킬 거야? 아무것도 모르잖아. 내 안에서 내 것을 승화도 못 시키는데 어떻게 일으킬 거야? 덕되게 하라, 덕되게 하라. 어떻게 해야 덕된 삶을 사는 것인가? 이 공부를 한다면 이제는 우리는 우리의 삶이 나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눈을 뜨게 되는 것입니다. 두서도 없는 이 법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